안녕하십니까. 바람이 태풍처럼 강하게 강풍이 부는 3월 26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이 두 차에 엔진 오일을 DIY로 한번 교환해 보려고 하는데요. 엔진 오일 교환 준비부터 교환 작업까지 영상으로 한번 찍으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보레 더뉴스파크 엔진오일 교환 준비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차량의 리프트 도구, 자키나 경사로 같은 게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 엔진 오일이 필요한데, 자가로 교환하면 자기 마음대로 고급 엔진 오일을 구입해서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렴하게 갈 수 있다는 장점이죠. 그래서 저 이제 구입한 엔진 오일은 5W30인데, 이 시보레에서 권장하는 사양은 MB229.51 규격의 순정 오일의 권장 점도는 0W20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5W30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정품 오일 필터가 필요하고요. 또 여기 품번은 제가 여기 찾아서 명기를 해놨고, 네 번째로 에어 클리너 element가 필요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정품 품번을 찾아서 명기를 해놨습니다. 다섯 번째로 오일 드레인 볼트 오링이 필요합니다. 이 시보레 더뉴스파크는 이 와셔가 아니고 고무 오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업할 공구가 필요한데, 정확한 힘으로 조여주기 위해서 토크렌치가 필요하고요. 오일 필터를 풀고 닦기 위해서 오일 필터 렌치도 필요합니다. 이 오일 필터 렌치의 규격은 74mm 15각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고, 토크렌치에 물려서 쓸 뭐라 그래야 되죠? 렌치 핸드 소켓은 15mm를 끼워서 쓰면 되더라고요. 또 폐 오일을 받을 오일통이 필요한데, 이것도 구입을 하면 통이 만 몇천 원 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못 쓰는 고무 다라로 준비를 했습니다.
주입량을 알아야지 또 엔진 오일을 구입을 미리 할 텐데, 이 더 넥스트 스파크는 가솔린 1.0은 주입량이 여기 표에 보시면 4리터가 들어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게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4리터가 들어가는데, 오일을 빼면 0으로 빠질 수가 없고 몇백 밀리리터가 항상 남는다고 합니다. 아무리 잔유를 제거를 한다고 해도 0으로 빼기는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티볼리는 이제 4.5리터, 더뉴스파크는 4리터인데 총 4리터, 4리터, 8리터를 준비를 했는데 아마 여기서 좀 남는 거를 티볼리 쪽에 추가로 보충해서 쓰면은 양이 적절할 것 같아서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 작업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 작업 순서는 일단 본넷을 먼저 열고 이 엔진룸의 에어로 청소를 먼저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에어 필터를 교환하고, 이전에 티볼리는 제일 먼저 리프트를 먼저 하니까 높아가지고 작업이 불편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오일 교환 과정 빼고는 리프트 하지 않고 하는 게 편해서 이렇게 에어 필터 교환까지 리프트 하지 않고 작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차에 시동을 걸어서 예열을 해주고 차량을 들어 올립니다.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 엔진 하단에 오일 드레인 볼트를 풀어서 오일을 빼주고, 충분한 시간을 빼주면, 자연 드레인 해주면 조금이라도 더 많이 빠지겠죠. 그 다음에 오일 필터 렌치를 이용해서 오일 필터를 풀어서 교환을 해주면 되고요. 이때 오일 필터에 오일을 채워서 고무 오링에 오일을 발라주는 거를 꼭 해주셔야 되고, 뺀 부분을 또 깨끗이 닦아준 다음에 장착을 하면 됩니다. 오일 필터를 잠글 때 적정 토크 값은 15N/m입니다. NM이라고 되어 있는데 단위는 어떻게 되는지 자세한 거는 그냥 저도 잘 모르니까 일단 토크렌치 NM 단위와 요 토크 값 NM 단위만 일치하는 값으로 확인하고 해주면 될 것 같아서 토크렌치에도 NM 표시가 되어 있고, 토크 값은 킬로그램 저기 또 있고 NM도 있던데, 그래서 토크렌치에 맞춰서 NM으로 했을 경우 15NM으로 요걸 또 킬로그램 메타로 바꿔주는 어플도 있더라고요. 필요하면.
그 다음에 잔유통을 이제 잔유를 다 뺐으면 이제 잔유통을 치우고 그 손으로 어느 정도 잠근 후에 볼트를 토크렌치로 이제 25nm, 이 밑에 드레인 볼트의 토크 값은 25nm으로 조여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서 새 엔진 오일을 주입을 해주고요. 약간 부족한 듯 주입을 한 다음에 leveling을 해 가면서 적정 레벨 값이 값 안에 들어오도록 그 최소점과 최대점 사이에 오일의 leveling이 되도록 leveling을 맞춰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오일 충분히 회전을 시켜서 안착을 시켜주기 위해서 5분 정도 공회전 후에 다시 leveling을 확인해서 정확하게 leveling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다 완료되었으면 리프트에서 내리고 이 시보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일 교환 주기에 세팅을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일이 100으로 맞춰서 교환 주기가 지나면 오일 경고등이 뜨게 돼 있는데, 요것도 이제 작업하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스파크의 엔진오일 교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전에 티볼리 에어의 엔진오일을 교환하면서 보니까 차를 제일 먼저 리프트를 해 놓으니까 높아 가지고 에어필터랑 오일 필터를 갈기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들어 올리기 전에 본네트를 열어서 에어필터를 먼저 교환하고 나서 차를 리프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파크는 위로 드는 게 아니라 옆으로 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조금 자주 안 열어봤더만 여기 왼쪽 여기에 걸리면 되고, 마찬가지로 에어로 청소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스파크는 오일 필터는 하단에 있고, 일단 에어 클리너만 먼저 교체를 하고 리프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원터치로 열리는 게 아니라 십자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어야 되네요. 마찬가지로 앞에 두 개를 풀면 뒤쪽은 구멍에 낑기게 돼 있네요. 요것도 더러운 정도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교적 깨끗하고, 일단은 크기는 두 개가 동일합니다. 여기도 에어로, 아니 막 낙엽도 있고 그래서 불어서 청소를 해주고, 새 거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구멍에 끼워주고 옆에 나사를 조아주면 됩니다.
됐어?
올라갈까?
어. 어.
아니, 일단 내려올 때 안 되겠지?
이만큼 올라갔으면 됐잖아.
원래 이거야. 아까 티볼리 에어는 볼트가 14mm 였는데 이거 더뉴 스파크는 볼트가 15mm입니다. 오링의 상태는 이게 보일려나 모르겠네. 이 끼워져 있는 이 오링의 상태는 빼보니까 괜찮습니다. 그래서 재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필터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일 필터 새 거에다가 오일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달리는 거라 오일을 꼭 채워주고 잠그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고무 오링에 오일을 발라줍니다. 오링이 씹히지 않도록. 자, 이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스파크의 오일 필터 토크는, 조임 토크는 15nm이고 오일 드레인 볼트의 토크는 25nm입니다. 이거는 밑에 꽂혀 있기 때문에 정확한 토크로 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15nm으로 딸깍 소리나게 잠겼습니다. 지금 한 20분쯤 지났는데 방울방울 뚫는데 아직 드레인 볼트가, 이거는 몇 방울 그냥 별 차이 없으니까 지금 잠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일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집어넣고 일단 리프트를 내리고 엔진 오일을 다 교환했는데 시보레 차량은 이 엔진 오일을 초기화하는 메뉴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이 레바에 이 화살표를 돌릴 때마다 이쪽 계기판에 보면 이렇게 트림이 이렇게 계속 변하고, 또 그 옆에 있는 메뉴 버튼, 요 메뉴 버튼을 누르면 지금 주행 가능 거리가 나와 있는데, 메뉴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엔진 수명, 엔진 오일 수명 20% 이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20% 남았는데 제가 갈았기 때문에 요거를 100%로 리세트 해주는 버튼이 요 상태에서 요 끝에 세트 버튼, 요 세트 버튼을 꼭 눌러주면 된다고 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20%가 어떻게 바뀐지 꾹 누르고 있으면 재설정 하시겠습니까 나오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화살표로 위로 까딱 해가지고 위로 까딱 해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예로 올라갔습니다. 다시 예에서 이쪽 세트, 이쪽에 세트 버튼 꾹 눌러 보겠습니다. 오케이, 100으로 바뀌었습니다. 엔진 오일 수명 오늘 제가 교환하고 나서 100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파크의 더 뉴 스파크입니다. 2019년식 엔진오일 교환을 완료하였습니다. 오일 leveling은 지금 3.5리터 넣고 이제 공회전 하지 않고 해보니까 딱 그 저 맥시멈 쪽에 있던데, 지금 공회전 약간 몇 분 했으니까 leveling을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금 전에 약 5분 정도 공회전을 했으니까 정확한 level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깨끗이 닦고, 보면은 보일란가 화면에 여기다 해야 되나? 잘 안 보이겠구나. 지금 공회전을 해도 오일량이 이 최저와 최대 사이에서 최대 쪽에 거의 가깝게 붙어 있습니다.